1차에서 시작해 2차로, 3차로 술자리. 사실 술자리가 자꾸 흩어지는 건 그만큼 한 자리에서 만족하기 쉽지 않다는 뜻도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삼천포 실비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자리를 옮길 필요가 없죠. 요즘 저는 주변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방도 치우고 오래된 물건도 정리하면서 깨닫습니다. 사람 사이의 관계도 결국은 정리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걸요. 짧게 스쳐 지나가는 만남도 소중하지만 어떤 시간은 긴 호흡을 가지고 이어져야 합니다. 잔이 자꾸 비워지고 자리가 자꾸 옮겨지는 만남 속에서는 도무지 깊어질 틈이 생기지 않죠. 그래서 이곳에서와 같은 술자리가 귀한 것 아닐까요? 한 자리에 오래 머물며 흐름이 끊기지 않게 이어지는 자리. 마침 안주는 너무 화려하지도 또 부족하지도 않게 알맞은 순서로 깔리죠. 잔을 부딪히는 소리보다 그 사이사이 이어지는 대화가 중심이 되는 술자리. 그런 자리가 우리에게도 한 번쯤은 필요하지 않을까요? 삼천포의 실비집, 비엔나 실비는 바로 그런 자리입니다. 실비는 말 그대로 실제 비용만 받는다는 의미에서 출발합니다. 정해진 금액을 내면 준비한 상차림이 순서대로 이어지죠. 손님이 메뉴를 고르지 않아도 안주가 끊임없이 깔리고 술자리가 스스로 편집됩니다. 잔치의 너그러움과 코스의 질서가 교차하는 중간지대. 그래서 자리는 길어지지만 과해지지 않습니다. 이러한 실비의 뿌리를 정확히 짚어내긴 어렵습니다. 다만 정설로는 남도의 바닷가에서 시작된 술 문화가 통영의 다찌를 거쳐 마산의 통술로 그리고 내륙과 삼천포 일대의 실비로 자연스럽게 확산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일제강점기 항구를 중심으로 퍼진 선술 문화가 세월을 따라 지역의 생활 방식과 맞물리며 형태를 바꾼 셈이죠. 그래서 실비는 누가 만들었다기보단 시대와 사람의 손끝에서 서서히 다듬어진 문화의 결과물에 가깝습니다. 1980년대 무렵부터 이 문화는 지역의 삶 속으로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화려한 상차림 대신 질서와 여유, 호객의 시끌벅적함 대신 조용한 신뢰가 자리를 잡았죠. 그래서 실비는 단순한 식당이 아니라 술과 사람, 그리고 시간이 어우러지는 방식을 기억하게 하는 이름입니다. 그 문화의 온기가 여전히 남아있는 곳, 비엔나 실비가 바로 그 자리에 있습니다. 이곳의 이름은 비엔나 아지트 실비, 흔히 비엔나 실비라 불리는 곳. 경남 사천시 삼천포 수남길 일대 오래된 골목에 자리합니다. 영업은 이른 오후부터 밤까지 이어집니다. 예약은 사실상 필수인데요. 인기가 아주 좋은 사천 삼천포항의 1등 실비집이기 때문이죠.
겉모습은 소박하지만 상 위의 세계는 소박함과 거리가 멉니다. 이 집의 가격은 함께하는 사람의 수에 따라 성격이 달라지는데요. 2인일 경우에는 1인 5만 원으로 책정되어 총 10만 원, 3인 이상은 인당 4만 원입니다. 두 경우 모두 인당 주류 2병이 포함이고요. 소주 한 병을 5,000원으로 잡는다면 주류 2병일 경우에는 인당 10,000원 세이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 체감 음식값은 조금 더 저렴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곳을 감히 가성비 맛집이라 부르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부터 차려지는 상차림을 보면 이해가 되실 텐데요. 아, 역시 어마어마합니다. 궁금하시죠? 함께 하시죠. 바다를 머금은 술상, 삼천포의 술상은 언제나 그렇듯 바다에서 시작합니다. 막 항에서 건져 올린 듯 싱싱한 멍게가 상 위에 먼저 놓이죠. 은은하게 퍼지는 바다 내음, 술맛을 돋우는 전주곡. 아, 그 옆에 보이시나요? 자숙 전복이 단단하게 자리합니다. 쫄깃하면서도 기품 있는 질감, 씹을수록 단단히 입안을 붙잡습니다. 한잔하지 않을 수 없겠네요. 이날의 회는 도다리와 병어회. 아, 이 살결은 그야말로 삼천포 바다의 맑은 결을 담았습니다. 힘있는 식감이 입 안에서 고스란히 풀어집니다. 그 탄성 있는 살맛도 어찌나 고소한지, 야, 이 맛에 삼천포 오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낙지.
가히 이날의 백미라 말할 만한 낙지 숙회. 아, 지금껏 먹어본 숙회 중 가장 부드러운 맛을 자랑했습니다. 진짜 잘 데치신 거예요. 탱글한 탄력 뒤로 스르르르르 풀리는 감초? 정말 제대로 데친 낙지가 이런 것이구나 싶었습니다.
음!
완전 보들보들해.
진짜 부드럽다.
이런 게 노하우고 테크닉인 것 같아요. 저는 이 집에서 낙지에 감탄을 하고 올 것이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이쯤 되면 바다 내음이 상을 감싸는 것을 느낄 수 있으실 텐데요. 아, 그러나 술자리가 바다에만 머무를 순 없죠. 이제 집밥 같은 반가움이 차례로 올라옵니다. 소개해드릴게요. 도톰하게 지져낸 동그랑땡, 국민 반찬이죠. 이런 건 집에서도 만들기 어려워요. 귀찮아요. 누군가가 다진 고기, 다진 채소 다 준비해 줄 테니 부쳐만 다오 하더라도 귀찮은 음식이 바로 이 동그랑땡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또 붙여주셨네요. <laughs> 그것도 수제로. 그런데 동그랑땡만 있지 않아요. 포전도 함께 있습니다. 갓 부쳐서 고소한 기름향을 팡팡 풍기더라고요.
채소의 숨이 알맞게 살아있는 나물 반찬. 처음에 찰밥을 주시거든요. 그것과 함께 같이 먹으면 맛있습니다. 왜 술 드시기 전에 속이 빈 분들 계시죠? 그래서 집에서 출발하실 때 우유 한 잔이라도 드시고 나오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데 여기선 그러실 필요 없어요. 오시자마자 바로 내어주시는 따끈한 찰밥과 나물 같이 드시면 됩니다. 마침 잡채도 같이 나와요. 잔치집인가요? 달큰하게 술 기운을 감싸줍니다. 그리고 이거요. 사라다라고 해야 되죠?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소주 같은 것들이 좀 세잖아요. 이런 묵직한 마요네즈 있는 안주 한 입 먹어주시면 속이 조금 부드럽게 중화되는 거 <laughs> 느끼실 수 있는 분들 더러 계실 거예요. 저처럼요.
계속 나오네. 산낙지.
자, 이제 자리는 기세를 탑니다. 바다 음식, 잔치상 같은 한상도 클라이막스에 오르고 있는데요. 자, 고기 삼총사 갑니다. 정말 잘 삶아진 보쌈 생김치와 함께 해주십니다. 아, 정말 잘 삶았어요. 잡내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거 한 점 드시면서 꼭 한잔 하려면 속에 기름칠 좀 해줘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 역할 충분히 해주니까 마음껏 드십시오. 생고기 수육이 내 취향이 아니다 하시는 분들 양념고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LA 갈비 그리고 돼지 불고기 한 플레이트에 두 개를 <laughs> 얹어주셨네요. 이런 정성을 말이 많아지는 자리에 가장 잘 어울립니다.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짧은 크레센도처럼 기세가 팍 오르는 순간 술잔이 절로 비어지죠. 국물 요리들도 만만치 않아요. 자글자글자글 자글자글자글 자작하게 끓인 멸치 된장찌개. 삼천포의 맛과 구수한 된장이 만나 깊은 맛으로 속을 풀어줍니다. 쌈을 쌌는데요. 아, 맛있더라고요. 함께 나온 조개탕, 뽀얀 국물 보이시나요? 시원하고 뜨끈한 국물이 목을, 가슴을 열어주죠. 통통한 갈치구이, 가오리찜.
네, 남았어. 아, 예, 감사합니다. 오빠 너무 똑똑한 거 아니야?
이 생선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고소해요. 생선의 살 속에 은근한 단맛이 남기 때문에 술을 다시 이끌어냅니다. 그 순간 자리는 잠시 고요해지죠. 그러나 이 고요가 있어야 다음 잔이 맛있습니다. 사실 이때쯤에 저는 여기서 끝난 줄 알았어요. 여기 잘 나온다 하면서 먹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랍스터 치즈 구이. 이야, 치즈와 함께 구워낸 랍스터 구이. 보이시나요? 보이십니까?
올리고 담아. 밖에 보여 잘 쳐도 올라왔어. 아, 바비큐를 해야겠다.
사이즈 어마어마하죠? 심지어 네, 살을 발라내어 주셨습니다. 이 집에 들어서면 통통통통통통 통통통통통통 그 도마를 두들기는 소리가 계속 이어지거든요. 속된 말로 조사버린다고 하죠. 랍스터의 살을 다 발라내서 이렇게 다 조사 주셨습니다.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게 나올 줄 몰랐거든요. 랍스터 한 마리 주실 줄 몰랐어요. 이거 하나 등장함으로 인해서 그냥 웬만한 일식집의 코스들은 다 조사버리는 그러한 상차림이 완성되어 버렸습니다. 인당 4만 원 주류 포함으로 말이죠. 이 정도면 가성비 맞지 않을까요? 아, 가격에 대한 계산이 완전 잊혀지는 순간이더라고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 사장님이 술을 아시네, 상을 차려낼 줄 아시네 라는 감탄이 단전에서부터 깊게 터져 나오더라고요. 어느 음식점에 가서 만족을 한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소비자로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떤 음식점에 갔는데 이야 하고 감탄이 나온다. 이러한 순간을 경험할 수 있는 곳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만큼 차려내는 사람 입장에서는 완급 조절이라고 해야 하나요? 그런 게 필요하거든요. 예를 들면 줄다리기 하듯이, 자, 내가 이제부터 상을 보여줄 거야. 올라와봐. 더 와봐. 아직 멀었어. 조금만 더 올라와. 짜잔! 어때? 죽이지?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한 완급 조절, 주도권을 내가 가져가는 거죠. 손님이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 랍스터 치즈구이는 제게 그러한 한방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런 음식점을 가면 대부분 속으로 놀라게 되죠. 그리고 이러한 생각이 이어지죠. 아, 여기는 다른 사람을 한번 데리고 와야겠다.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살을 하나하나 다 발라낸 랍스터 치즈 구이가 바로 그러한 하나의 킥이었습니다. 이건 정성입니다. 성이고요. 이 상차림의 격과 지불하게 되는 금액의 가치를 충분히 올려주는 킥이었다 생각합니다. 자, 술자리는 이어지고 또 이어지며 마지막 부드러운 전복죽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부드럽게 넘어가는 고소한 한 숟갈이 어찌나 위안을 주는지 과하지도 모자라지도 않은 정확한 마침표가 되죠. 길고 긴 호흡으로 이어진 오늘의 술자리를 단정히 닫아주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비주얼이 좋게.
삼천포 비엔나 실비는 단순히 많다, 푸짐하다 이러한 게 아닙니다. 배치의 미학, 흐름의 미학으로 술자리를 설득하죠. 예측 불가의 접시들은 대화의 주제가 되고 한자리에서 2차, 3차의 이야기가 모두 이어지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집은 사람과 사람 사이, 그리고 그 사이에 놓여져 있는 술이 아름다워지는 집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 되면 내가 따줄게.
과하지 않고 부족하지 않은 자리, 화려하지 않지만 충분한 자리. 어떠신가요? 만약 이거조차 부족하시다면 여러분들의 주당력을 의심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어려운 경기를 버티며 살아갑니다. 일은 늘 빠듯하고 마음은 늘 서두르게 되죠. 저도 그렇습니다. 이토록 마음이 빠듯해지고 가난해지는 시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필요한 건 긴 호흡의 자리 아닐까요? 흩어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한밤의 술상. 지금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으실 겁니다. 제가 그랬듯이요. 삼천포 비엔나 실비는 바로 그 자리를 준비해주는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다의 신선함, 집밥의 정겨움, 그리고 의외성의 기쁨까지. 잔이 아니라 시간을 채우고 싶으신 분들, 어려운 시절일수록 우리는 더 단단히 모여야 합니다. 그러니 오늘은 삼천포 비엔나 실비로 한번 가보시지 않으시겠어요? 잠깐의 위로가 아니라 오래 남는 기억이 쌓이는 곳, 삼천포 비엔나 실비로 소주 한잔 하러 가시죠.